오에서 육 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네, 계속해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올바른 종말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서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게 됨을 듣고 믿음 가운데 나온 성도들이 세상에서 겪는 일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잘 견딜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지침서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금요일에 살펴봤던 사 장 후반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이제 오늘 오 장, 오 장 말씀에 들어서서 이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소망 안에서 행해야 하는 구체적인 항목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이 재림에 대한 소망은 그때가 언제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일 절에서 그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쓸 것이 없음은 이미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그리스도의 재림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그 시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마치 밤에 도둑이 임하는 것처럼 그렇게 오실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리스도의 재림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보게 될 것이고 그날에 심판주로 오시는 그리스도 앞에 모두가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확실하니 심판주로 오셔서 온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심판하실 것이 너무나도 확실하니 우리는 그 심판하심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사 절에 보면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이 세상은 이 어둠에 속해 있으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요, 칠 절에 보면요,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이 어둠에 속해 있고 밤에 속해 있는 세상의 사람들은 다 자고 취하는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이 들었다는 것은요, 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하여서 무감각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집에 도둑이 들 때에 사람이 자고 있으면은 도둑이 들었다는, 들었다는 것을 알지 못한, 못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잠들었던, 잠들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혹은 어, 이 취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요, 제대로 된 반응을 하지 못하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는 상태를 어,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하여서 혹은 하나님에 관하여서 알만한 것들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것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로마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자신의 정욕에 내버려둠을 당한 사람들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러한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바로 낮의 아들, 빛의 자녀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둠 혹은 밤에 속하지 않고 낮에 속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낮에 속해 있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면요, 정신을 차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밤에 속해 있는 자들, 자들과 전혀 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무감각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취한 사람들처럼 어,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분명하게 믿으며 그에, 그에 대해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고 그대로 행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낮에 속한 자로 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권면합니까? 어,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이 호심경은 어디를 보호하는 것입니까? 기구입니까? 바로 가슴을 보호하는 어, 기구입니다. 믿음과 사랑은 우리의 가슴, 즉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게 됩니다. 굳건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게 하고요. 사랑은 바르게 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라고 말씀합니다. 투구는 어디를 보호해주죠?
바로 머리입니다. 머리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방향을 결정할 수 있도록 생각하도록 해줍니다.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어 있다면 우리는 삶의 바른 방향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소망이라 함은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끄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우리의 삶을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낮에 속한 자로서 빛의 아들로서 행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준 다음에 그 삶의 모습이 데살로니가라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를 이후 본문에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요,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하면서 그들을 귀하게 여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은 사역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역자들을 통해서 교회 안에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를 권면할 때에, 다스릴 때에 교회가 화목하게 잘 세워지도록 그들을 귀히 여기고 그들의 수고를 알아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는요, 게으른 자들에 대한 권계가 나오는데요. 앞선 본문에서도 잠깐 언급이 되었고 또 이 이후 본, 이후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이 게으른 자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복음을 간혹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제 예수님이 오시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이야기를 하며 삶의 태도를 게으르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권면하며 어, 그들이 바르게 살 수 있도록 권계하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마음이 약한 자들, 여기서 마음이 약한 자들은 낙심한 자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낙심은 사장에 나타났던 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먼저 죽게 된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또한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당시에는 사회적으로 약자 그룹이 교회 안에 상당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성경에서도 이 자주 노예의 이름이 언급이 되는데요. 이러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교회 구성원으로 제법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이들은 교회 안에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오래 참는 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하여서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오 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합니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성도로 살아가다 보면은 간혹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상대의 악한 의도로 말미암아 손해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어떤 사람을 대하든지 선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어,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신 성도들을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범사, 즉 모든 일에 감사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을 나타내 보이라는 것입니다. 십구에서 이십이 절에서는요, 교회 안에서 나타날 수 있는 실수 혹은 좋지 않은 모습에 대해서 권면을 해주는데요. 교회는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간혹 성령을 소멸하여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 이 시대에는 이제 고린도 교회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하나 되게 하시는, 어, 하, 하나 되게 하시는데 성령을 소멸하게 된다면 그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당연히 교회는 분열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 또, 어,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그의 편지에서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 안에 예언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 작은 범위로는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요. 어, 좀 더 넓은 범위에서 이야기를 한다면 어, 말씀 사역을 하는 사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교회에 밝히 보여지고 나타나게 됩니다. 그 예언을 멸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의 뜻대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은 교회가 선택을 해야 할 때 무엇이 좋은 것인지를 분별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무엇이 좋으신, 좋은 것인가 하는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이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성도들은 또, 또 교회는 분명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이 좋은 것인지 알았다면 확실하게 그 좋은 것을 택해야 하고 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간혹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선하게 지으셨으니 모든 것을 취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세상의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그것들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비록 모양뿐일지라도 분명하게 악함을 나타내는 것이라면 우리는 단호하게 그 악의 모양을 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말세지말이라고 일컬어지는 종말의 때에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사랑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온전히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주의 뜻을 온전히 알아서 그 소망 가운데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이 사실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어, 세상 속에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다른 모습을 나타내게 되면 그들은 분명히 우리를 핍박하고 환난 가운데 어, 우리를 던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든 자신들이 있는 이 어둠의 일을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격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환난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확실하게 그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환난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삼 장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두 번이나 어, 뭐라고 기도하냐면요, 성도들의 삶이 그리스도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흠없이 온전해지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분명 다시 오시, 오실 것입니다. 심판주로 오셔서 어둠에 속해 있는 모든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된 우리는 영원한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빛 안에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 속에서 세상과 구별되어 구별되도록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을 온전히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더 이상 세상에 속하여 어둠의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로 주님 안에서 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의 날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흠없이 살아가는 거룩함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